구자이, 구자이.
여보세요? 재율띠,
네,
나 정빈인데요.
네.
왜 방송 안 들어와요?
저 씻고 빨래 돌렸어요.
지금 한 명도 안 들어와서 우리 계절구 처음이자 마지막 라방일 것 같은데 개절어가지고 지금 개망했거든요?
그러니까, 계절 거면은 왜 혼자 그렇게 시작하신 거예요?
아니 뭐 누가 올 거야? 아무도 안 오잖아. 내가 어떻게 이거 오면 진짜 내가 진짜 서운해가지고 나 이제 아무 사진도 안 찍을 거야 이제. 사진 한 명도 안 찍어줄 거고 인스타에 홍보 이런 거 아무도 안 해줄 거야. 진짜 와, 한 사람도 안 들어와.
아니,
한 사람도. 너무한 거 아니야?
방송 언제까지 했어요?
지금 한 시간 했는데 지금 혼이 쏙 빠지네 지금.
한 시간 끝났어요, 지금?
네, 이제 엔딩하면서 그나마 이제 재율띠가 받아줘서
네. 다음 주에 다시 켜요. 내가 갈 테니까.
다음 주에 온다고?
예, 다음 주에 저 있을 때 한번 켜요.
진짜로?
예.
여러분 다음 주에 재율띠랑 같이 한번 볼 거예요?
예. 이거는 그러면 없었던 걸로 치죠.
없었던 걸로?
예, 없었던 걸로 치는 게 다 모두를 위해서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내 대표님한테 혼날 것 같아.
그것도 없었던 걸로 치죠. 영준이 형한테도 그냥 제가 잘 얘기할게요. 안 했다고.
오케이, 안 한 걸로. 근데 아까 들어왔어.
안 한 걸로 하고, 실수로 들어갔어요. 실수로 들어갔다가 깜짝 놀라서 나갔네.
피카츄가 지금 잠깐 들어와 봐요. 왜냐면은 지금 이거 스피커폰으로 하고 뒤에 이우재가 되게 재밌는 거 하고 있거든?
예. 아, 피카츄 이우재예요?
피카츄 이우재야.
아, 여기 있네.
저 뒤에서 저렇게 한 시간 동안 저렇게 가만히 있었어.
아, 그거였구나.
본인의
왜 저걸 하고 있나 했네.
역할
합방하고 싶대.
합방 안 할 거죠? 지금 다 누웠죠? 씻고?
네, 아니, 씻고 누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빨래를 돌려놔서 갈 수가 없어.
네. 아니, 오는 거 말고.
그러니까
아, 합방도 좀
그래, 알아요.
하길
지금 다 벗고 있어서.
다 벗고 있대요, 여러분. 합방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
팬 서비스 한번 해주세요.
네, 서행락들이
<laughs> 아니 그게.
화가 많이 나죠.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.
라이브 존망한 거 왜 그랬냐고 차승원으로 한 번만 해주고 종료할게요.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
너 그럴 거면 라이브를 키질 말았어야지. 없던 걸로 해.
<laughs>